안녕하세요. 두산베어스 김재호입니다. 명절 음식 월드컵을 할 예정인데요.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수육 대 송편이 나왔는데 수육. <laughs> 나물을 하겠습니다. 거부감이 없어요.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어서 약과를 선택하겠습니다. 생선 별로 안 좋아해요. 호박전. 햄이 들어가 있어서 별로 안 좋아해요. 탕국 인스턴트. 이건 뭐 여지 없죠. 잡채. 뭐? 기분 잡채? 운동하는 선수로서 고기를 좋아하지만 맛은 떡국. 제가 쫄깃쫄깃한 걸 되게 좋아해서 문어는 너무 질겨서 턱이 아파. 그래서 동그랑땡. 이제 8강입니다. 당연히 떡국이겠죠. 어떠냐고요? 어떨 것 같아? 8강 두 번째 대결 약과 대 동그랑땡. 동그랑땡 할게요. 약과 너무 달아. 다음은 잡채 대 수육. 수육은 잘못 먹으면 냄새나요. 잡채. 와우. 박빙입니다 이거. 나물. 얘기했잖아요. 자주 먹었다고. 호박전은 커서 좀 많이 먹었고, 우리 와이프는 다 잘해요. 다 잘해요. 다 잘해요. 다 잘해요. 다음 4강 삼색나물 대 돈가스. 여지 없죠? 나물. 그 다음에 4강 두 번째 떡국 대 잡채. 와, 이거 빅매치입니다. 떡국. 명절 음식 마지막 대망의 결승전 떡국 대 삼색나물 1등은 떡국. 옛날부터 전통으로 내려온 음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못 이긴다. 그래서 김재호와 함께한 명절 음식 월드컵 우승은 떡국입니다. 오늘 이제 고유의 명절인 설날이 왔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떡국을 먹으면서 한 살을 더 먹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
너무 슬퍼하지 말고 한 살이 먹는 거는 더 성숙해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분 좋게 가족들과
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이라고 해야 되나? 네, 오늘. 오늘 이제 고유의 명절인 설날이 왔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떡국을 먹으면서 한 살을 더 먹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너무 슬퍼하지 말고 한 살이 먹는 거는 더 성숙해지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분 좋게 가족들과 맛있는 떡국 드시기 바라고요. 새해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꼭 시즌이 개막이 되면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